자, 또 이제 수급으로 가봐야죠. 외국인들이 한 이틀 지금 좀 안 풀어주는데 일단 어떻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까?
네, 현 시점 코스피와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 기관의 수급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과 기관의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 외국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 어떤 종목을 사고 어떤 종목을 팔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외국인은 현재 이 코스피 대형 종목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동시에 순 매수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지면서 카카오 그룹주 오늘 소폭 하락세 보이고 있는데요. 오히려 외국인 투자자는 현 시점에서 카카오와 카카오페이 같은 그룹들을 열심히 매수하고 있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리가켐바이오, 그동안 소폭 쉬어갔지만 이슈가 있고 상승의 그 시작에 있는 섹터와 종목들에 대한 매수세 보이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만 매도하고 있는 종목들도 있는데요. 카카오 그룹주는 매수하고 있지만 네이버에는 매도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기관 투자자의 수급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관 투자자는 오늘 이슈가 있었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더불어서 방산 섹터 내에서 현대로템까지 함께 매수하고 있고요. 다시 한번 이틀 동안 쉬어갔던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시장에서 상승폭이 나왔죠. 오늘 LG CNS 매수하고 있는 가운데 두산에너빌리티 함께 매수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특징주도 함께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하락하는 흐름 속에서도 외국인 투자자가 매수하고 있는 카카오페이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거래 정지 해제 후 오히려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의 그 걱정에 한켠에 섞여 있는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사실 전일까지 한국은행과 비롯해서 주요 기관들은 너무 기대감이 과열되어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있기도 했습니다. 현 시점 기대감을 계속 높여가야 하는지, 기대감이 너무 과열된 시점인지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시죠.
네. 두 가지 다 맞는 얘기죠. 과열이기도 하고 또 점검도 해야 되고 시켜야 되는 것도 있고. 자, 헤르메스스탁 김시은 팀장과 함께 수급을 풀어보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미국의 이제 코인 시장의 이슈는 디지털 자산도 미국 패니매, 프레디맥 같은 데가 이제 그 주택 담보 대출을 하는 회사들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담보 자산으로 코인을 인정해 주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디지털 자산을. 뭐 잡코인들까지 얘기하는 건 잘 모르겠고 <laughs> 어찌됐건 그게 스테이블 코인에도 직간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 같고 우리도 뭔가 대출 심사를 할 때 여러 가지 그 시스템들이 많이 있는데 아직도 조금 미미한 부분이 있죠. 뭐 자산 상황에 대한 거는 잘 파악을 안 하고 그냥 <laughs> 인상만 보고 대출해 주나?
인상은 아니고 이제 이것저것 서류를 많이 떼와야죠.
네. 아, 그렇죠.
근데 이제 미국에서 저도 그 기사를 보고 의미 있게 봤던 것은 매도를 하지 않아도입니다.
아,
매도를 하지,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거를 매도하지 않고 자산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라는 것은 결국 변동성 혹은 이제 위험성이라는 비트코인에 대해서도 안전하게 인정을 해줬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그런 흐름들 자체가 트럼프 정부를 대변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아, 음,
결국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 밀고 있는 쪽은 가상자산에 대한 흐름들이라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이제 가상자산 비트코인이라든지 관련 종목군들에 대한 강세 흐름들이 미국 시장에서도 굉장히 강하게 나왔습니다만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을 대변하는 서클 같은 기업들은 한 3거래일 정도 조정이 나왔어요.
네,
좀 큰 하락세가 나왔고 이것저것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거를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손절하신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음, 네.
워낙 변동성이 굉장히 큰 기업이고 다른 기업들보다 거의 2배, 3배 레버리지를 한 것처럼 변동성이 크게 움직여서 네.
아, 뭐 화끈하게 한 방 확 그냥 서학개미 하시는 분들.
근데 뭐 예전 뭐 리게티 컴퓨팅 이런 느낌으로 움직이는 종목군인데 지금 그만큼 변동성이 심합니다.
음.
미국 시장에서도.
그 요즘 코인베이스 이슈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걸 뭐 김치베이스라고 <laughs> 한국 분들의 화끈함이 어느 정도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상당한 시세에 영향을 주고 있다. 미국 당국도 분명히 알 텐데 시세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뭐 싫어하지는 않기 때문에 조용한 것 같고 너무 과하게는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뭐 마음대로 됩니까?
뭐 그렇긴 한데 저희 국장 투자하시는 분들이 미장 가셔가서 괜찮은 수익률 잘 냅니다.
흥분하면 막 달라드는데.
사실 수익률이 좋아요. 그들은.
괜찮아요? 근데 이제 환율이 점점 내려가는 추세라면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어요.
괜찮고.
근데 1300 지금 50원대로 접어들었고 제가 볼 때는 개인적이지만 조금 더 환율이 내려간다면은 해외 투자하신 분들은 손해가 되거든요. 그리고 또 뭐 시세 차익을 냈더라도 세금도 내야 돼요. 양도세도 있을 거고 환율 손해, 그다음에 양도세 이걸 고려하셔서 수익률을 계산하셔야지 않을까?
그러죠.
네.
이제 단기적으로, 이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네. 네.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유인해야 합니다. 이제 환차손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야 하는데 다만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큰 문제가 될까가 저의 생각이거든요.
음. 음. 음.
그 이유가 지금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환율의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출산이라든지 또 이제 최저임금 또 이슈가 있잖아요.
네. 음.
이제 단기로 알바하시는 분들한테도 또 이제 뭐 이렇게 더 해주겠다.
네네. 음. 음.
결국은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가 점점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가 화폐가 환율이? 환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화폐 가치?
화폐 가치가 더 떨어진다고 봐야 하는데 그러면 국장이든 미장이든 어디서든 수익을 낼 수 있는 곳에 들어갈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화폐 가치가 원화 가치가? 어. 자산 증식을 위해서?
결국 짧게만 보면 수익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장기로 보게 되었을 때는 그렇게까지 크게 좀 문제가 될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짧게 이제
오케이, 오케이. 제가 자꾸 비껴나가면 주제가 옆으로 요즘 삼천포라고 얘기 잘 안 하죠.
네.
이제 사천, 경남 사천으로 이름 바뀌었지만. 자, 수급 아까 봤더니 뭐였죠? 삼성?
네, 카카오페이입니다.
미안합니다.
네, 카카오페이 다시 이야기를 하면, 맞아, 스테이블 코인.
카카오페이. 아, 스테이블 코인 얘기하다 일로 갔구나.
네.
근데 뭐 하여튼 준비자산이 아니라 이게 이제 조금 광의로 넓어지면은 미국의 이제 IMF 같은 데도 전략 자산 같은 걸 쌓아요. 뭐 금, 뭐 이런 준비 통화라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예전에 이제 금태환제도 없어지면서 이제 포트폴리오를 막 각국의 외환 보유고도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미국도 이제 전략 자산으로서의 비트코인 축적은 아직 공식화되지는 않았는데 그렇게 논의가 되고 그러면 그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담보자산 가치가 인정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돈이 또 막 창출이 되거든, 신용이 팽창하고. 미국이 원하는 건 사실 지금 그거일 거고 우리나라도 거기 동반하고 경기를 살려야 되니까. 맞죠?
네, 뭐 이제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조금 더 넘어가 보면은 이제 준비금이 필요한데 보통 서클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은 준비금을 달러라든지 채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미국 국채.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의 나오는 이자를 가지고 대부분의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데 또 최근 나와주고 있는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금리가 인하하게 되면 결국 수익성이 조금 악화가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물음표가 조금씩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결국은 매수이긴 해요. 저도 이제 서클이라든지 카카오페이라든지 이런 스테이블 코인 관련했을 때 이슈의 연속성을 보게 된다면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리는 이유가 PER가 살짝 깎이더라도 지금 Q단에서 이제 막 준비하려고 있는 산업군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서 과연 꺾일 것인가 이거에 대한 물음표가 사실은 있습니다.
네.
지금 상원 투표 끝났고 하원 표결을 좀 앞두고 있는데 트럼프 정부도 계속해서 뽐뿌질하고 있죠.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표결이 오픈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조금 더 봐야 하는 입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조금 더 봐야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카카오페이가 하락세가 나와주긴 했는데 저는 이제 그 미국 쪽의 서클과 좀 연동되는 경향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제 서클은 오늘 간밤에 반등을 하긴 했어요.
네.
그런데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는 두 거래일 정도 쉬었습니다.
이틀.
이틀 정도 쉬었는데
너무 확 쉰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쉬다 보니까 하락을 하락으로 맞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네.
이제 다른 종목군들은 하락을 했었는데 카카오페이는 좀 쉬어가는 부분들에 있어서 하락세를 크게 맞지 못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되돌림 현상이 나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오늘 시장에서 카카오페이의 하락세는 이제 거래 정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다른 종목군들도 이제 움직이고 있는데 내 종목은 또 정지되고 있으니까 좀 두려운 부분들 이런 차익 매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워낙 바닥권에서 많이 급등한 종목군이다 보니까 언제든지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구간대였다라고는 합니다. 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앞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저는 이제 국내외적으로 이슈가 오픈이 될 것은 조금 더 기다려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매수이긴 한데 지금 자리에서 너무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이건 조금 공격적이긴 해요, 사실. 공격적이다 보니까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 특히 일정 라인대를 지지하는 것을 보고 접근을 하시는 게 현재로서는 조금 더 나은 선택지가 아닌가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김주영 아나운서라면은, 투자자 입장이라면은 어떻게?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진작에 들어갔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위험해 보이니까 일단 차익 실현을 하고서 익절을 하고 나서 다른 걸 좀 봐볼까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자 갖고 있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들어가기 두려운 구간에 접어든 게 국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의 현 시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전에도 미국 주택 담보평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오히려 저는 이 이슈가 나오자마자 스테이블 코인 많이 갔으니까 차라리 코인 쪽이나 코인 관련주를 좀 담아볼까라는 생각을 바로 했거든요.
네. 직접적으로 코인? 네.
그래서 약간 수급이 섹터가 좀 분산되고 있고 돌아가고 있는 시점이라서 지금 바로 매수의 관점을 갖기보다는 스테이블 코인 좀 내려놓고 그 외에 차라리 코인 관련 쪽을 본다거나 다른 좀 더 매력적인 섹터를 봐야 하는 시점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있긴 합니다.
네. 저는 KB금융이 눈에 들어오는데 오늘 외국인 투자자들의 그래도 순매수의 리스트에 보면 KB금융이 좀 들어있고 물론 카카오페이는 이슈의 중심으로 이미지 메이킹이 돼서 대중들이 또 달려붙고 그래서 시세가 막 급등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래 정지 경고 뭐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고 하다 보면 뭐 대안으로 뭐 코인을 직접 한 어떤 코인? <laughs> 트럼프 코인?
저는 사실 그 메인 두 개의 코인 위주로 보는 게 가장 안정적이지만 또 근데 많은 분들은 또 알트코인이 사실 신규 상장할 때마다 너무 잘 가지기 때문에 알트코인에 대한 매력도 분명히 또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긴 합니다.
아, 비트코인하고 네. 알트코인 잘 모르겠는데. 근데 요즘 코인 거래하려면은 계좌 개설 허들이 뭐 엄청나죠.
네. 어려워요. 네.
엔때 농협 NH로 하다가 요즘은 또 KB로 갔다가 그것도 하루 입금액이 또 100만 원이 안 되고 출금도 뭐 안 되고 하여튼 뭐 복잡해.
특정한 계좌만 써야 되고. 네.
계좌 개설하다 포기해버렸어요.
저는 이제
<laughs> 자, 그래도 뭐 하여튼 그래 KB금융, 아이고 KB금융이란다.
앞서 이제 질문하셨던 거에서 조금 답변을 드리자면은 비트코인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네.
알트코인 수익률 달달하긴 한데 다만 이거 대응하실 분들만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리스크가 크다. 네.
그런데 코인 관련 종목군들을 하실 거면은 저는 미국에서 하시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상 이제 비트코인 관련 종목군들의 흐름들을 보시면 우리나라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먼저 움직이고 그다음에 코인베이스가 움직이거나 혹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종목군이 움직이면서 우리나라로 연동되는 경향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유의하셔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조금 더 세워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과 어느 정도 연동성은 있습니다.
네.
이제 서클의 지분을 어느 정도 조금 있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기도 하고 결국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가 되었을 때 거기서 거래소에서 이제 수수료를 좀 받아오는 방식들이 있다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코인베이스도 지금은 스테이블 코인과도 함께 연동성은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대한 시세가 조금 강하게 나오고 있는 게 코인베이스다. 이제 우리 국장 얘기해야 되는데 갑자기 미국 쪽을 얘기하네요.
네. 아니 뭐 지금 뭐 카카오페이만 또 드립대 얘기하다 보니까 주변에 뭔가의 대안이나 뭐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확장성이 떨어졌는데 할 수 없네요. 시간이 다 됐대요. <laughs> 네, 그럼 뭐 KB금융 얘기하다가 뭐 다음 주에 뵐게요. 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헤르메스 스탁의 김시은 팀장이었고요. 김주정 아나운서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